자, 아, 끊겨갖고. 얘 중요해. 아까는 어디 봐봐. 어딨냐? 어딨냐? 가득 채우다. 어딨냐? 가득 채우다. 선생님 말한 건 반드시 외워야 돼. 그냥 놔뒀다가 나중에 틀리는 거. 어? 채우다, 채우다 어딨지?
네.
하, 여기 있네.
맨 처음.
봐. 그 남자는 배를 뭐로 채운 거야?
굿즈 상품.
상품으로 채웠지. 근데 여기서는 주어가 사람이 아니라 상자지. 그럼 상자가 채우는 게 아니라 뭐 해야 돼?
네.
채워?
아,
지는 거야. 그래서 be filled with 뭐뭐로 채워지다야. 이거 바꾸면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바꾸면 돼. 여기서 누가 채웠겠어? 그녀는 그 여 퀸은 그 다음에 채웠겠지. filled. 뭘 채웠어? 어, 뭐를 뭐로 채웠어?
그 상자를 보석.
그치. 어, chest를 박스도 동의해요. Chest를 with, 아이 진짜, with jewelry로 채웠다. 이해가?
네.
요거랑 요거랑 똑같은 말이야. 빨리 해야 돼. 자, 그래서 15번. Back in Italy. 어디로 돌아와서?
이탈리아.
이탈리아로 돌아와서 안토니오는 그의 친구에게 뭐에 대해서 얘기했어?
행운에 대해.
그치. 아, 겨우 고양이 두 마리 풀어줬는데 보석으로 가득 찼잖아. 그치?
네.
어, 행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오케이. 잠깐 얘 저장하고. 이거 자, 1과 지문 첫 번째. 자, 이제 두 번째 가봅시다. 아, 진짜. 자, 봐봐.
너무 많아요.
아이씨, 안 빠졌으면 다 끝나는 걸. 아픈 애들한테 뭐라고 할 수는 없고. 알았어. 그러면 지문이는 나중에 하자. 자, 그러면 숙제.
숙제 아까 내신 거 아니에요? 26부터.
아주 안 끝났어.